안녕하세요. Camping Bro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그 전에 그동안 여름 캠핑은 잘 다녀오셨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너무 덥다 보니까 캠핑이 정말 정말 가고 싶을 때가 아니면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는 요즘 같은 날씨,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, 아니면은 완전한 가을이 될 때까지, 이때가 이제 또 캠핑 다니기 정말 좋은 시즌인 것 같은데, 뉴스 보시면은 요즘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안 나오던 모기들이 날씨가 조금 풀리니까 가을이 돼서야 기승을 부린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여태까지 캠핑하면서 느꼈던 모기나 벌레들한테 효과적인 그런 아이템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템은 제가 캠핑 초반에 많이 썼던 모기향이에요. 그런 나선형으로 돼 있어서 불로 태우는 그런 모기향이나 다이소 같은 데 가서 보이는 스틱형으로 돼 있는 모기향들, 캠핑 초반에나 쓰기 시작하다가 그게 효과가 없이 계속 모기나 다른 벌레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게 느껴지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을 이제 찾기 시작했거든요. 물론 효과가 있겠죠. 효과가 있겠지만 저는 딱히 그렇게 큰 체감을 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제품은 가져오진 않았지만, 일단 첫 번째 아이템으로는 그 모기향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뿌리는 모기약입니다. 모기, 진드기 쫓는 기피 효과 이렇게 돼 있는데, 야외 활동용이라고 써 있고 식약처 허가, 의약 외품이라고 적혀 있고 인체용, 온가족용, 모기, 진드기, 기피제. 정확히 어떤 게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몸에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? 사람 몸에 직접 뿌리는 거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안전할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것도 효과가 그렇게 있다라고는 생각은 못 하겠는데, 불로 피우는 모기 향보다는 효과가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1차 방어막으로 최소한의 방어막입니다. 모기 기피제가 저한테는. 세 번째 아이템이에요. 자기 전까지 캠핑을 할 때 텐트 안에 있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. 텐트는 모든 문을 더 열어놓고 안이든 밖이든 구분 없이 조금 노출되어 있는 환경에서 캠핑을 하고 있는데, 모기나 다른 벌레들을 막아주기는 저는 힘들다고는 생각하거든요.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건데 바로 이겁니다. 전기파리채. 특이하게 이렇게 폴딩으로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고 있는데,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락이 있거든요. 이 락을 풀어주고 이 손잡이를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. 열린 상태에서 이 채를 3단 이어서 이렇게 펴줄 수가 있어요. 양쪽을 눌러야지만 작동이 됩니다.
방금 보셨나요? 뭐 이중 안전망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강한 충격을 했을 때 사람 손에도 전기가 튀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확실한 거는 살상력 100%입니다. 여기에 걸리기만 하면은 무조건 다 죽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 산지 이제 한 2년 정도 됐거든요. 펀딩 해가지고서는 꽤 높은 가격 주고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알리에 이거 2, 3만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거의 한 2배 가까이 되는 가격으로 구매한 것 같은데 나는 항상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네 번째 아이템은 선풍기입니다. 이게 제일 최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꼭 필요하다고 하는 아이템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. 일단 이 선풍기 하나만으로 캠핑을 하면서 야외에 있을 때나 잠 잘 때나 이거만큼 효과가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조금 더 팬이 크거나 회전 반경이 이제 좀 조절될 수 있는 그런 선풍기면은 더 좋을 것 같고요. 어디 제가 TV 같은 데나 유튜브 같은 데서 모기 안 물리는 그런 것들에 대해 본 게 있었는데 이 모기가 비행 능력이 굉장히 약하다고 해요. 정말 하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작은 바람에도 비행을 쉽게 할 수가 없대요. 캠핑장 밖에 있을 때도 다른 것들은 저를 지켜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선풍기 바람이 나한테 오게끔 해버렸을 경우에는 이 바람으로 인해서 모기가 저한테 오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거예요. 제대로 날지를 못하니까. 진짜 효과 좋아요. 이게 100%까지는 아니어도 90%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야외에 있을 때는 조금 이제 이 바람이 퍼지는 방향이 더 넓다 보니까 그것보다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잠잘 때 회전이 되게끔 해가지고 전체 바람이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올 수 있게끔만 해놔도 뭐 저한테 접근하는 것도 최소한으로 할 수 있고, 저를 물기 위해서 이렇게 앉았다고 했을 때도 제대로 앉지 못하고 이 바람 때문에 날아가는지 그런 걸 제가 뭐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확실하게 느꼈던 거 하나는 여름 휴가로 이제 양양에 이제 바다 캠핑을 한번 다녀왔었는데 그날도 이 선풍기를 틀어놓고 잤어요. 각도 조절을 잘 못했는지 이 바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와야 되는데 발만 빼고 바람이 와가지고 자는데 발만 수십 방울 물렸습니다. 발만 수십 방울. 그때 좀 확실히 깨달았어요. 이게 정말 효과가 좋구나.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정말 효과가 좋다고 많이 느꼈습니다. 선풍기 바람이 싫다고 하더라도 이 미풍으로라도 틀어놨을 경우에는 효과가 있는 것 같으니까 여름에 캠핑하실 때 모기 걱정이 되신다면은 이 선풍기 꼭 챙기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훈증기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플렉스텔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훈증기 겸 랜턴으로 사용이 가능하고, 요 구멍 요 구멍 두 개를 통해서 홈매트를 끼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일단 이거를 사용하게 된 거는 첫 번째는 가격이에요. 알리에서 제가 세일할 때 2만원 조금 넘는 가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시중에서 판매하는 다른 매트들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고 싶은 어떤 매트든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. 그리고 요 훈증기의 장점은 야외에서 쓰는 모기향보다는 조금 인체에 덜 무해할 것 같다 라는 그런 생각과 화재의 위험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안전하다, 사용이 좀 간편하다, 그냥 매트를 뜯어서 끼워 놓고 전원만 켜주면 되기 때문에 따로 그 이후로 신경 쓸 필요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요거의 단점이에요. 이 제품의 단점인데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적어요. 2단계를 놓고 사용했을 경우에 한 4시간 정도 사용하면은 꺼지는 것 같거든요. 매트를 넣어놓고 4시간이 지나서 이제 빼보면은 매트가 다 타지가 않아 있어요. 모서리나 가장자리 테두리 부분만 조금 하얗게 돼 있고 가운데 부분은 좀 덜 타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하지만 휴대성이 정말 좋다는 점에서, 그리고 랜턴으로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 여섯 번째로 이너 텐트입니다. 이너 텐트. 이게 제일 단순한 방법이고 간단한 방법이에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이너 텐트가 모기 외에 다른 모든 벌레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아니면은 이제 이너 텐트가 없이 캠핑을 하시는 분이라던가 야전 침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이너 텐트 말고도 코트 텐트 사용도 가능하니까 꼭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은 벌레나 모기로부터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필요할 때가 아니라면은 열지 않아요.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한두 번 열까 말까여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이너 텐트 아니면은 코트 텐트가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제 모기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아이템 몇 가지들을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는 선풍기랑 이너 텐트 아니면 코트 텐트가 될 것 같아요. 물론 다른 제품들도 다 사용을 하신다면은 이제 모기가 안 물리게끔 방어막을 여러 개 치는 거이기 때문에 2중, 3중, 4중으로 한다면 그만큼 더 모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죠. 특히 말라리아가 기승이라고 해요. 정말 많이 위험하니까 캠핑 하실 때 안전 캠핑 하시고 모기 안 물리면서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캠핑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아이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다음에도 또 보러 와주세요. 여기까지 Camping Bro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